조과가 상당히 좋아.
네, 손선장입니다. 네, 들리지야? 예, 조과가 상당히 좋아. 예. 지금 오늘 또 특별히 또 주말이기 때문에 6시까지 했습니다. 6시까지. 예, 지금 6시 좀 됐고요. 예, 좀 됐고 철수를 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데, 뭐 노다지 올라옵니다. 노다지 잡고 계시지?
와, 조과가 상당히 좋아.
저 뒤에도 그냥 노다지 올리고 계시고, 너무 나온다.
제가 그래도 조과가 확실히
뭐 루어 생미끼 할 거 없이 뭐 생미끼 올라오고 있고, 저 뒤에 루어 생미끼 올라오고 있고, 여기 또 루어 올라오고 있고, 예? 쿨러도 모아놨어요. 예, 노다지 챙기고 있다. 내가 어제 결혼식 간다고 잠을 못 자가지고 새벽 4시에 눈을 살짝 떴는데, 아, 이분들을 잡으면 피딩이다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그분들이 다 고기를 낚고 계시더라고. 잘 됐다, 막 한숨 잘 난다면서. 예, 그래 한 시간 꿀잠 자고 일어나더만, 예, 다들 뭐 이게 팔짝팔짝한 고기를 낚고 계시네요. 많이 잡으셨어요. 심지어 저 아이스박스 두 개는 예,
갈치하고 삼치하고 너무 좋아요.
<laughs> 많이 잡았어요. <laughs> 자, 구경 한번 해보시죠.
조과가 상당히 좋아요.
자, 아니, 그거 안 돼. 어떻게 좀 하고 해드릴게요, 사장님. 예, 빨리 닫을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어이씨야, 어이구야. 꽉꽉 잡았다, 꽉꽉. 이거는 쩡이 잡았는데, 초보,
지금 망쿨이에요, 거의.
예.
거의 다 망쿨입니다.
쩡이를 혼자 잡았죠? 자고, 맞죠? <laughs>
이것도 두 분이서 잡은 거, 이것도 두 명이서 잡은 거, 혼자 잡은 거.
자, 이게, 아, 뭐야.
여기 삼치가 많은 게
여기 우리 초보 사장님들, 예. 우리 초보 사장님들이 고기 5마리 잡으면 잘 잡는다 생각했는데, 오늘.
조과가 상당히 좋아요. 조과가
아우, 좀 잡았다, 이. 왔단다. 오늘 막 낚시 막 재미 붙입니다. 어. 사장님 오세요.
왔다. 왔어.
어허.
왜
됐고, 여기도 보이시다. 아, 여기를 다 채워간다고 한 개 더 들고 왔고야. 어이구, 씨알도 괜찮고.
그냥 오래오래 해요.
엄청, 뭐,
나중에 그렇게 할게요.
한 쿨러. <laughs> 얼음 채워가면서 한 쿨러 이어놨습니다. 보시면은, 많아요. 예, 많아요, 많아요, 고기. 많아요. 여기도 자, 갈치를 이만큼이 잡으셨어요. 이만큼. 으싸. 자, 보입니까? 자, 이만큼 잡으셨어요. 자, 이렇게 하고 뒤로 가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저는 일부러 한 대로 가는 한 대로 가는
자, 손선장은 네이버 밴드 검색 하시면은 손선장이 밴드가 나옵니다. 예, 진영호 손선장 검색하시면은 밴드 나오니까 밴드 가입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항상 부탁드리고요. 오늘 이것도 우리
진영호 궁금하시면 다 아시죠? 밴드 진영호 치면 좋아요랑 가입하시면
쟁이가 또 네이버에 또 올릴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이동하겠습니다. 자, 뒤로 왔습니다. 이제 뒤로 동이 트는 모습이 보이십니까? 예. 오늘도 역시나 해 뜨고 들어갑니다. 해 뜨고. 예, 해 뜨고 들어갑니다. 예, 해 뜨고 들어가니까 배질하기 좋더라고요.
Thank you.
오늘은 일요일이기 때문에, 예, 어제 출항이 토요일이었기 때문에 오늘 입질은 제가 봤을 때는 1시, 2시, 2시 정도부터 좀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었어요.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었는데, 아, 우리 조사님들, 우리 초보 조사님들이 막 낚아대는 요 시점이 지금 이 시간이 되거든요. 예, 요런 거는 씨알 괜찮습니다. 자, 쿨러 조항 보이고요. 쿨러 조항 보이고요. 예, 손선장 뭐 손 안 됩니다. 디비 파보면 파보지. 자, 아이고야, 얼음 깐 것도 없습니다. 이거는 여기 사장님, 으쌰, 얼음 요거 한 개.
거기는 이 장어에.
예. 그 다음에 여기, 아, 예, 여바라고 하십니다. 사장님 꼭 여바라고 하십니다.
야, 그 집은 칼집을 다 말라 합니까?
자, 으쌰. 어이구, 많이 였다. 어떠야? 어떠야? 꽉 잡아놨네. 꽉 잡아놨어. 자, 여기 사모님 사장님 두 분 잡으셨는데, 어이구, 얼음 한번 엮고, 깔치 한번 엮고, 얼음 한번 엮고, 으야, 어이구, 밑에까지 내려왔어요 지금.
내가 장어이다.
<laughs> 아, 나 어떡해. 이거는 아예 이거는 지금 이 쿨러 같은 경우에는 깔치 한 층, 얼음 한 층, 깔치 한 층, 얼음 한 층 이런데, 아, 많이 일어났어요.
그 감을 때 많은데 그래도 옮기지.
<laughs> 초저녁에도 많이 잡으시더라고요.
진짜 많이 잡았네.
자, 다들 막 신나게 잡으셨고요. 저는 또 해 뜨는 걸 보면서 신나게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생들 하셨습니다. 사장님, 우리 마무리 하시다, 마무리. 예. 씨알 큰 거는 오늘 요 정도 케미보다 조금 두꺼워요. 제가 보니까 예. 요 정도까지만 나오고, 예, 큰 게 엄청 많이 나오지는 않았는데, 예. 오늘 이 바람에 이 정도면 저는 따봉이라 생각합니다. 따봉. 자, 오늘도 오늘 일요일 자리는 이야기 다 됐고요. 이야기 다 됐고 오늘 정상 출항하고, 예. 월요일도 정상 출항합니다. 예. 깔치 낚시 언제 낚시 하냐고요? 깔치 나올 때까지. 예. 깔치가 안 나올 때까지네. 예. 깔치가 안 나올 때까지 출항하도록 할 테니까, 예. 그 전에 손만 보러 오십시오. 그럼 안녕.